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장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무도 없어요. 혼자예요. <laughs> 오늘은 대망의 앞머리를 셀프로 잘라보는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앞머리, 본인 앞머리 있죠? 이거 찾아내세요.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어. 자, 이렇게 찾아냅니다. 이쪽도 흔들어서 제 앞머리를 찾아낼게요. 이게 제 앞머리예요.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이게 보통 뭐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뭐 확인하는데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이렇게 뜨면은 앞머리 분량 조절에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앞머리를 흔들어가지고 빼주시고, 제 가르마가 요, 요 정도기 때문에 이 머리는 놔두고 얘부터 자를 건데, 얘 이 부분에 제일 요, 요 앞부분 요것만 먼저 잘라줄 거거든요. 얘는 핀으로 옆에다가 예쁘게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내가 가이드를 삼을 거예요. 얘를 맞춰서 이제 옆머리들을 자를 건데, 우리 앞머리 자를 때 얘 잡고 쫙 당겨서 팍 자르면 나중에 이용 <laughs> 그래서 올라가지 않게 딱 정확히 내려놓은 상태에서 저는 입술선에 맞출게요. 입술선에서 음. 자, 이렇게 잘라냈죠. 요 가이드 선을 만들어줬으면 아까 옆머리 넘겨놓은 거 있죠? 얘네 빼가지고 이 가이드랑 만나게 해주세요. 얘를 요만큼 잡아서 빗으로 앞으로 쭉 요렇게. 자, 여기서부터 사선으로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가위를 대고 쓱 이렇게 긁는 느낌으로. 그럼 약간 이렇게 잘렸는데 가이드가 더 짧다, 그죠? 그래서 한 번 더. 앞머리는 무조건 소심하게 잘라주세요. 너무 팍 자르면은 가위 자국이 나거든요. 이렇게. 근데 나는 이게 가위가 전문가 가위라서 이게 안 돼, 잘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잡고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가로로 자르는 게 아니고 세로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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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자, 이렇게 입술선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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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지는 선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근데 나는, 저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잘라볼게요.
가이드 잃어버렸어요. <laughs> 가이드 어디 갔지? 이게 아닌데. 이, 이건, 아, 이거다. 응, 가이드 다시 잡고 옆머리는 남겨놨었잖아요. 이거 가지고 와서 앞으로 한 눈, 내 눈선까지 손가락이 잡고 요렇게 일직선으로 이걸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면 나온 부분 이 부분 있을 거예요. 어, 여기 안 맞는 부분을 다시 세로로. 자, 그러면 여기가 미세하게 요렇게 둥근 느낌이 나와서 머리가 더 잘 넘어가겠죠? 넘겼을 때 여기서 끝나요. 끝머리 보이시죠? 어, 요렇게 넘어가서 여기 옆광대, <clears throat> 옆광대를 커버하기에 제일 잘 맞을 것 같고요. 아우, 여러분은 꼭 받치고 밑에 하세요. 머리카락 범벅됐어요. <laughs> 집에서 <laughs> 안 하려고 <laughs> 매장에 와서. <laughs> 집에서 할 거면 꼭 화장실 가서 하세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그냥 감아놓으면 돼요. 그냥 앞쪽으로 다 가르마 방향 신경 쓰지 말고 드라이기 뜨거운 바람 위에 넣고 중간에 넣고 아랫부분에 넣고. 제가 뿌리 볼륨 살리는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머리 볼륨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모든 열은 내 두피가 뜨거울 때까지 넣어야 <laughs> 볼륨이 잘 살고 잘 나온다고. 자, 이렇게 넣어놨어요. 조금 손으로 만져보고 식었다 싶을 때 뒤로 빼주시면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그러니까 머리를 만약에 이렇게 묶었다 하더라도 묶어도 이렇게 해서 사이드뱅 머리가 나오겠죠. 훨씬 예쁘죠? 이거 하나로만 해도 굉장히 충분하거든요. 이걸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쟤랑 마는 거는 똑같아요. 그냥 내려놓고 이렇게 한 바퀴를 예쁘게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말아져 있죠? 이 상태에서 뜨거운 바람 주고 한 바퀴 더 말아요. 뜨거운 바람 또 주고 한 바퀴 더 말아. 끝까지 말아서 또 주고.
그 다음에 뺄 때 다시 뒤로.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모양을 내주면 그 그루프 크기에 따라서 이 컬이 생성이 되는 게 틀린데, 저는 롤이 생각보다 별로 안 큰 롤이에요. 아까 이 롤은 크기가 되게 컸죠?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그죠? 그래서 이 롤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 이 롤로 작은 롤로 했을 때는 조금 더 이렇게 컬이 강하게 나오는 느낌? 그죠? 여기가 이렇게 넘어가니까. 그래서 이 느낌은 이 롤 크기로 결정해 주시면 돼요. 내가 컬이 강하게 넘어가는 걸 하고 싶으면 이런 작은 사이즈의 롤로 하고, 자연스러운 컬을 원하면 이런 걸로 하고, 나머지 일단 지금 제가 곧 출근 시간이기 때문에 출근 준비를 좀 해볼게요. 드라이 할게요. 빠르게. 뒤로 쑥. 오늘은 좀 자연스러운 컬을 좀 넣어봤어요. 이런 느낌? 어때요, 앞머리? 자연스럽게 잘 넘어가죠? 보이시겠죠? 앞머리 혼자 자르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정 못하겠으면 그냥 샵에 가서 자르는 게 훨씬 예쁘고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끝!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좀 들고 올게요. 안녕!